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일 년하고도 육 개월이라는 나름 짧지 않은 시간 동안 만나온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저한테 자기 신부가 되어달라 청혼을 한 건 불과 석 달 전이었지요. 제 나이가 올해로 스물아홉이고 남자친구가 서른둘이라 솔직히 올해 안으로 프로포즈를 할 것 같긴 했는데 그래도 막상 받고 나니 당황스럽기도 하고 뭔가 모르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나이에 장난으로 연애를 한 것도 아니고 저희 둘 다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혼 이야기가 나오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죠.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받고 그 자리에서 yes라는 대답을 하긴 했지만 그 사이에 이런저런 일들이 겹쳐서 부모님을 찾아뵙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사실 저희는 양가 부모님들의 허락이 그렇게까지 중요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남자친구나 저나 직업도 꽤 좋은 편이고 그동안 서로 모아놓은 돈도 적지 않거든요. 저한테 일억 이천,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일억 팔천쯤 있으니 전세대출까지 받는 걸 감안하면 그럴싸한 신혼집 하나 마련하고 혼수도 넉넉하게 맞춰도 충분한 상황입니다. 직장 때문에 저나 남자친구 둘 다 집을 나와 자취를 하고 있는데 남자친구 부모님이나 저희 부모님 모두 지방에 사시기 때문에 좋은 사람 만나면 니들끼리 알아서 결혼하라는 분위기였거든요. 사실상 결혼 승낙을 받으러 간다기보다는 그냥 얼굴 보여드리고 인사나 드리러 가는 건데 특히나 남자친구 부모님 댁이 거리가 멀다 보니 시간을 빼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저희 집이야 차로 한 시간 반이면 도착하고도 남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반면 남자친구 집은 저희 집보다 거의 두 배 정도 멀리 있습니다. 차로 빨라야 두 시간 반이고 주말에는 차가 막히다 보니 세 시간으로는 부족하지요. 그렇다고 일 박을 하고 올 수도 없는 노릇이고 여러모로 불편하고 부담스러워 시간을 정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 어느덧 프로포즈를 받고도 두 달 가까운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내년에 결혼을 하려면 더는 미루지 말고 빨리 인사드리고 상견례 날짜부터 잡아야 한다는 생각에 드디어 남자친구네 부모님을 찾아뵙게 되었어요. 빈손으로 내려갈 수는 없다 보니 백화점에 들러 간단하게 고급 수제 쿠키 세트를 사들고 찾아갔는데 솔직히 선물이라는 생각으로 샀으니까 망정이지 평소 같으면 그렇게나 비싼 과자는 평생 엄두도 못 냈을 정도로 비싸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첫인사라는 걸 감안하면 나름대로 성의를 보였다고 생각은 해요. 아무튼 남자친구와 제가 점심 먹고 낮에 출발을 했고 막히는 고속도로를 뚫고 도착을 했더니 시간은 오후 다섯 시가 거의 다 되어 있었습니다. 당연히 하루만 묵고 갈 생각은 하지 않았고 저녁만 먹으면서 얼굴 보여드리고 바로 당일에 올라올 생각이었지요. 그런데 막상 남자친구 부모님 댁에 도착해보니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장면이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일단 가져간 선물을 드리고 집에 들어가니 남자친구의 누나가 같이 와 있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한번 시집을 갔다가 남편과 이혼한 뒤로 혼자 아이를 키우며 산다고 들었어요. 뭐 돈을 벌고 직장 생활을 해야 하니까 아이를 부모님에게 맡기는 경우가 많다는데 그래서 그런지 부모님 댁과 가까운 곳에 살며 자주 왕래한다더군요. 사실 저희가 며칠 전부터 간다고 이야기하고 도착을 한 건데 손님 맞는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남자친구의 부모님도 편한 복장으로 있으셨고 남자친구의 누나도 아이와 함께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이제 곧 저녁 시간인데 아무런 준비도 안 되어 있었고요. 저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인사만 빨리 드리고 일어나야겠다 생각했어요. 아무리 저희가 알아서 하는 결혼이고 양가 부모님 허락이 중요한 상황이 아니라고는 하지만 오늘 처음 보는 날인데 너무 예의가 없는 거 아닌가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당연히 제가 그 사람들보다 나이가 훨씬 어린 사람이지만 그래도 손님은 손님 아닙니까? 그러면 최소한의 손님 맞을 준비는 하고 있어야죠. 제 미래 시부모님이 되실 두 분은 심지어 목이 늘어날 대로 늘어난 티셔츠 차림이고 예비 시누인 남자친구의 누나 역시 한참 낮잠 자다가 헝클어진 모습으로 저를 맞이하더군요. 미리 몇 시에 도착한다 이야기를 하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한 시간 전 휴게소에 들렀을 때 분명히 남자친구가 전화하는 통화 내용을 들었거든요. 괜히 아침 일찍 일어나 화장하고 백화점까지 들렀는데 오히려 제가 이상한 사람이 돼버린 느낌이었습니다. 아무튼 준비해간 선물을 드리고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는데 어머님은 저녁 식사 준비도 전혀 되어 있지 않아 뭘 차릴까 고민을 하시던 눈치였어요. 제가 먼저 그냥 나가서 남자친구랑 같이 밥 먹고 올라가면 그만이니까 식사 준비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머님께서는 한사코 저녁은 먹고 가라며 붙드시는 겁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온 손님인데 어떻게 밥 한 끼 안 먹이고 보낼 수 있겠냐고 말이에요. 그러면서 저더러 하시는 말씀이 묵은지가 조금 남은 게 있는데 그걸로 김치찜을 만들어주신다는 게 아니겠어요? 그렇게 어머님이 주방에서 분주하게 움직이셨고 잠시 후에 진짜로 김치 끓이는 냄새가 났습니다. 아니 그렇게 손님 대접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면 진작 만들어 놓아도 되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남자친구에게 부모님이 조금 프리하신 것 같다고 돌려서 말하긴 했는데 원래 눈치가 둔한 남자친구는 제가 어떤 의도인지 전혀 못 알아듣고 자기 집안 분위기가 원래 좀 편하다며 저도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있으라는 말만 하더라고요. 막말로 그쯤 되니까 밥이고 뭐고 빨리 집에 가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편하게 해주시는 건 저도 좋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옆집에서 친구가 놀러 온 것도 아니고 이건 너무 격식을 안 갖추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자꾸 들면서 기본적으로 저에 대한 일말의 존중도 없다는 결론밖에 안 나왔거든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이미 요리는 시작된 거고 차려주는 밥이나 후딱 먹고 가야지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주방에 계시던 어머님이 저를 부르시더군요. 혹시라도 뭐 도와드릴 일이 있나 싶어 가봤더니 글쎄 냉장고에 고기를 사다 놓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면서 어머님은 지금 고기를 사와야 하니까 저더러 쌀 씻어서 밥을 좀 하라는 거예요.
쌀이 있는 위치를 손수 알려주시더니 밥은 할 줄 알지? 하시는데 솔직히 조금 황당하긴 했지만 뭐 어쩌겠어요. 물론 남자친구를 놔두고 굳이 손님으로 찾아온 저한테 밥을 하라고 시키는 게 달갑진 않지만 그래도 어머님이 편하게 놀면서 시키시는 것도 아니고 밥 정도는 할 수 있다 생각하고 밥을 하긴 했습니다. 다만 저는 혼자 자취하며 살기 때문에 지금까지 일, 이인용 밥솥을 사용해왔거든요. 보통 밥을 한 번 할 때 공기밥 두세 개 정도 분량의 밥만 해봐서 이런 가정용 큰 밥솥은 처음 사용해봤습니다. 어머님이 시키신 대로 쌀을 다섯 컵 정도 넣었는데 막상 물은 얼마나 잡아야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괜히 물어봤다가 너는 집에서 밥도 한번 안 해봤냐고 핀잔을 들을 것 같아서 적당하게 맞춰서 취사를 눌렀습니다. 잠시 후에 어머님이 고기를 사서 다시 돌아오셨고 저는 이제 도와줄 거 없으니까 거실에 나가 앉아 있으라 하시더군요. 그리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을 때 저녁 준비가 다 됐다면서 저보고 식탁 위에 수저를 놓아달라고 해서 또 도와드렸지요. 손님으로 왔는데 자꾸 심부름을 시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밥까지 해주시는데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해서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 그렇게 식탁 세팅을 해놓고 또 도와드릴 거 없냐 물었더니 저보고 김치가 다 익었으니 먹기 좋게 잘라서 접시에 담으라 하시더군요. 그냥 예의상 물어본 건데 자꾸만 뭔가를 시키시는 상황이 솔직히 달갑지는 않았지만 뭐 어쩌겠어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고작 김치 자르는 일인데요. 괜히 분위기 이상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 싶어 고기와 김치를 먹기 좋게 잘라서 접시에 담아놨는데 어머님이 그걸 보시고는 깜짝 놀라 한마디를 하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니 이걸 이렇게 잘라놓으면 어떡하냐고 김치를 이렇게 옆으로 잘라놨다면서 짜증을 내시더라고요. 한마디로 김치찜인데 김치를 가로로 자르지 말고 길게 쭉쭉 찢어놓으라는 말씀이셨고 저는 어차피 다 익은 상태에서 먹을 건데 괜시리 불편하게 그렇게 먹을 이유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잘랐거든요. 막말로 뜨거운 김치를 가위로 자르는데 어떻게 결대로 일일이 자르고 있겠냐고요. 그리고 애초에 본인이 원하는 게 있으면 당신께서 직접 하면 그만이지. 저한테 기껏 다 시켜놓고 마음에 안 든다 핀잔을 주니까 은근히 기분이 상하더라고요. 그래도 내색 안 하고 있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번에는 또 밥이 문제였어요. 솔직히 물이 조금 많긴 했습니다. 인정할게요. 그래도 완전 진밥까지는 아니고 살짝 진 정도였는데도 우리 집은 다들 꼬들밥 좋아하는데 밥이 질어서 야단났다 하면서 얼마나 호들갑을 떠시는지. 애초에 이런 말은 저한테 밥을 안 쳐달라 할 때 그때 말을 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완전 죽처럼 퍼진 것도 아니고 살짝 진 정도인데 그냥 먹어도 아무 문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어머님이 계속 옆에서 밥을 한 공기 퍼 담을 때마다 아이고 이렇게 질어서 어떡하니 그냥 내가 할 걸 괜히 너를 시켜가지고 아주 엉망이 됐네 이러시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점점 짜증이 나더라고요. 더 황당한 건 식사 준비를 다 해놓고 나서야 기어나온 그 집 식구들이었습니다.
식탁 위에 음식들을 보고 다들 한마디씩 하기 시작한 거지요. 밥이 질다. 김치는 왜 이런 식으로 잘라놨냐 등등 남친 아버지부터 예비 신우까지 쉬지 않고 투덜대는 거예요. 제가 주방 들락날락거리며 어머님 도와 식사 준비한 거 그 집안 사람들 중에 모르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도 심지어 남자친구조차도 김치찜 김치는 이렇게 자르면 맛이 없다며 툴툴거리길래 그때 참고 있던 인내심이 다했고 저는 그대로 일어나서 저녁은 먹지 않고 그냥 가보겠다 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저녁 식사를 망친 것 같은데 일단은 죄송하다고 대신 다시는 그럴 일 생기지 않을 테니 걱정 마시라 이야기를 했어요. 처음에 그냥 가방 챙겨서 신발만 신고 바로 나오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나가려다가 가만 생각해보니 아침부터 일어나서 백화점까지 가서 사온 그 값비싼 수제 쿠키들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돈이 얼만데 나름대로 잘 보여야겠다는 생각에 평소에 잘 안 하는 화장까지 하고 백화점에서 선물까지 사온 제가 정말 바보 같았어요. 그래서 주방 한켠에 포장도 안 뜯은 채로 그대로 있던 쿠키 세트를 챙겨 들고 나와버렸지요. 이 인간들은 마트에서 파는 싸구려 과자들이나 먹는 게 맞겠다 싶었고 이건 나중에 저희 부모님에게나 가져다 줘야겠다는 생각이었거든요. 그 집안 식구들은 다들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고 남자친구가 뒤늦게 사태 파악을 했는지 저를 따라 나와서 붙잡더라고요. 네가 이렇게 가버리면 우리 식구들은 뭐가 되냐고 하면서 괜히 분위기 이상하게 만들지 말고 들어가서 같이 저녁 먹고 올라가자는 남친에게 너나 실컷 처먹으라고 소리쳐버렸습니다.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냐. 이 와중에 등신처럼 같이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고 있으면 너네 엄마나 누나가 나를 얼마나 한심하게 보겠냐고 따졌어요. 어차피 너도 너네 식구들이랑 똑같은 놈이고. 이렇게 예의라고는 밥 말아 먹은 집안이랑 결혼할 생각 없어졌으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말라고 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남자친구는 자기 식구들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모르겠다며 굳이 선물로 사온 것까지 치사하게 들고 나올 필요가 있었냐 하더라고요. 너무 황당했네요. 자기들이 나한테 어떻게 대했는지는 생각도 안 하고 그저 저한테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몰아붙이는 게 말이에요. 저는 최대한 숨을 고르며 마지막으로 설명을 해줬습니다. 내가 지금 그냥 친구네 집 놀러 온 거냐고. 하지만 아버님은 우리가 미리 온다고 이야기까지 다 해놨는데도 반바지에 러닝셔츠 입고 계시더라. 거기다 음식 준비도 하나도 안 해놓으신 것도 기분 나쁜데 아직 며느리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나한테 밥을 하라는 게 대체 무슨 경우냐고 따박따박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켜놓고 타박할 거면 애초에 해달라고 하질 말아야지 하면서 제가 오늘 기분 나빴던 걸 하나하나 이야기했더니 그제서야 남자친구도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걸 뒤늦게 눈치채고 변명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자기 부모가 그렇게 경우 없는 사람들은 아니라는 말로 밑밥을 깔더니 제가 처음 인사하러 와서 너무 긴장하고 있을까봐 일부러 편하게 대한 거랍니다. 아니 세상에 제가 바보도 아니고 그런 말을 믿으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 입장에서 그나마 한 가지 다행인 건 아직 남자친구를 저희 부모님한테 소개시켜드리기 전이었다는 점입니다. 혹시라도 상견례 자리에서 우리 부모님한테까지 그 집안의 예의 없는 모습을 보여드렸다면 너무너무 죄송했을 것 같거든요. 그나마 그렇게라도 생각하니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전부 자기가 설명할 수 있다며 일단 대화를 하자는 남자친구를 뿌리치고 저는 혼자 케이티엑스를 타고 다시 집으로 올라왔고 다음 날에 부모님과 직접 만나 점심을 먹으면서 결혼 이야기는 없던 일로 하기로 했다 말씀드렸죠. 처음엔 두 분 다 꽤나 놀라시더니 그날 겪었던 일들을 모두 다 말씀드리니까 그런 집안 인간들이랑은 상종하지도 말라 하시더군요. 일부러 제 기를 죽이고 기선제압을 하려고 그랬다는 것 같다면서 그따위 싹수 노란 인간들이랑 엮이면 인생이 피곤해진다 하셨어요. 물론 백화점에서 산 수제 쿠키들도 저희 부모님 보고 가져가시라 했더니 과일 잘 먹겠다며 좋아하셨고요. 이렇게 끝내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뒤로 여러 번 끈질기게 남자친구가 얼굴 보고 만나서 대화 좀 하자 했지만 저는 이미 끝난 사이니까 앞으로 다신 연락도 하지 말라고 매몰차게 거절해버렸어요. 절대로 우리가 결혼할 일은 없으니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다른 사람 찾으라고 말이죠. 아무리 저랑 잘 맞고 조건이 비슷한 남자라고 해도 집안 환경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도 자기 부모 편들고 옹호하는 것부터 글러먹었고 아마 결혼해서 같이 살다 보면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될 게 뻔한 일입니다. 차라리 지금 알고 끝내는 것이 제 입장에서는 다행인 것 같아요. 그동안 알고 지낸 시간이 아깝고 에너지 낭비한 것도 아깝지만 그 모든 과정이 인생 경험이자 공부였다고 좋게 생각하려고요. 앞으로 결혼할 사람 만나면 반드시 그 부모님들 먼저 확인해보고 나중을 계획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 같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